봐봐, 연말 모임. 가기 싫진 않은데 그렇다고 막 가고 싶지도 않아. 다들 안 그래? 그냥 애매한 감정의 결정체. 근데 신기하게 코트만 딱 입으면 그래, 사람 좀 만나볼까 하는 기분도 살짝 올라와. 물론 10분 뒤엔 힘들어질 예정. 모임장에 도착하면 반가움 30%, 사람 너무 많네가 70%를 차지한다. 연말 모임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의외로 자리다. 괜찮은 사람 옆이면 성공, 말 많은 사람 옆이면 오늘 체력 반납. 첫 건배는 분위기를 녹인다. 건배 두 번까지는 행복, 세 번부터는 체력이 빠르게 소모됨. 재밌는 얘기가 걸리면 순식간에 즐거워지지만 어쩌다 걸린 난해한 대화는 그냥 눈으로 견디는 시간이다. 연말엔 꼭 감성 터지는 사람이 있다. 초반엔 따뜻하고 감동인데 15분 넘어가면 졸음과 싸움이 시작됨. 대화에 집중하다 보면 음식은 순식간에 사라진다. 나도 먹고 싶은데 어라? 내 접시는 왜 비어있지? 사진은 한 장만 찍자고 하지만 실제로는 20장 찍고 한 장 건지는 게 국룰. 적당히 즐겼다 싶으면 슬슬 집에 갈 준비하는데 그 타이밍에 꼭 누군가 2차 가지아 라고 한다. 여기서 인생 갈림길이 열림. 집에 도착하면 피곤이 확 몰려오지만 신기하게 오늘 있었던 좋은 부분만 생각남. 사람이랑의 참 묘하다. 연말 모임은 좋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매년 같은데 또 매년 다르다. 근데 이상하게 또 가고 싶긴 하다. 이게 연말의 마법인가 보다.